안녕하십니까? 인상이 좋은 남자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현재 시각 저녁 여덟 시입니다. 지금 토요일인데 문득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 <laughs> 그 레벨에 잠이 오냐? <laughs> 어, 차돌이 김영수 어, 고객님께 좋은 차를 선사하고 싶고 저 또한 보람을 느끼고 싶기에 아직 퇴근 안하고 어, 여수에 사시는 고객님께서 차돌이 김영수 씨 좋은 레이 한 대 소개해 주소 이렇게 부탁을 하시길래 어, 김영수가 소유하고 있는 기아 레이 프레스티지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가격은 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엔카에도 올라와 있는데 어, 전국으로 광고가, 광고가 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프레스티지가 아니라 럭셔리입니다. 럭셔리. 어, 럭셔리 차량이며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미만이고요. 주행거리가 이게 얼마였더라? 한 팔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엔진 미션, 하체, 조향장치 아주 우수합니다. 현가장치 또한 손볼 것이 없을 만큼 쿠션 흡수 아주 상당히 잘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레이는 어, 얼핏 보면 경, 경차이지만, 경차이지만 실내 폭은 일반 뭐 그랜저 그리고 지팔공처럼 넓습니다. 아주 이게 배달용으로도 적, 적합하고 승용차도 적합하며 아주 전천후 아주 효율적인 경차입니다. 보시면 비율이 탑승 공간이 엔진룸 뒤 트렁크보다 훨씬 넓죠? 보면은 일반 어, 대형 세단만큼 넓은 실내 적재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레이. 어, 그리고 뒷좌석 트렁크를 보면요, 음, 뒷좌석이 폴딩 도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상태이지만 의자를 당겨 가지고 이렇게 눕히면 이렇게 보십시오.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는 폴딩 뒷좌석 폴딩 도어가 되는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아주 넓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서 아이들이 문 열 때 옆에 차가 있다면 문을 세게 확 열면 어, 문으로 인해서 옆 차를 치게 되어 있는데 이 차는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를 채택하고 있어 가지고 어, 사람이 탑승하고 내릴 때 아주 편리한 조건을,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넓은 레이 차량입니다. 보시면 워낙 넓어가지고, 워낙 넓어가지고 대형차처럼 아주 널찍한 실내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 레이 스치는 바람 <laughs> 제이라는 노래인데 레이 그만큼 좋습니다. 어, 엔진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 차 엔진 컨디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 오일 보시면 엔진 오일 주기가 이제 도래가 되어 갑니다. 이 차 오시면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어, 고객님께서 계시는 가운데 제가 엔진 오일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미리 교환해 놓고 하면 또 시운전 할 때 엔진 오일 또 색상이, 색상이 변하게 되므로 오시게 되면 차돌이 김영수가 엔진 오일 깔끔하게 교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거리도 확인하고요. 띵띵띵띵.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가 아닌 칠만 삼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단발 시동 걸리죠? 칠만 삼천구백 킬로미터짜리 레이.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 열선 시트도 있으며 어, 에어컨 아주 시원하고 겨울철에는 따뜻한 히터가 콸콸콸 쏟아져 나오는 제품입니다. 내비게이션도 있으며 블랙박스 있습니다. 현 위치, 내비게이션 여기 작동 잘 됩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또한 화질이 선명한 레이 차량입니다. 와, 이렇게 보시면 천장이 워낙 넓습니다. 그래서 요즘 키가 큰 분들이 많으시죠? 백팔십, 백구십, 심지어는 이 미터 가량 되시는 분들도 이렇게 앉으실 수 있을 만큼 넓, 높은 천정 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레이 한번 가격 비교해 보시고 차돌이 김영수가 어, 어, 판매 합당한 가격인지 적당한 가격인지 한번 분석해 보셔도 좋습니다. <laughs> 그래요. 오늘 수고 많으셨, 수고 많으셨으며 어, 차돌이 김영수 어, 고객님께 싸고 좋은 차를 선사해 드릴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